지금 여기가 지금 카트만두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포카라로 이동을 할 건데 <clears throat> 2013년도에 제가 학교를 하나 지어줬어요. 그때 진짜 네팔의 깊은 어떤 감정을 느껴가지고 이제 좀 돕게 됐는데, 그걸 이제 기부단체하고 뭐 돈을 줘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여기에서 지역 주민한테 이제 돈을 주고 지역 주민들이 자재를 사서 짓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주민들도 돈도 벌고 또 학교도 지어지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1호 학교를 지었는데, 예, 지진 때문에 무너졌었어요. 한번 예전에 네팔에 지진 크게 있었을 때 그 학교가 무너졌었는데 다시 이제 그거를 지어주려고 하니까 정부에서 이미 학교가 지어졌기 때문에 이제 부서진 것을 또 고쳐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2호 학교를 짓겠다. 그래서 약 한 10년 만에 2호 학교를 또 지러 왔습니다. 장소를 찾고 2호 학교 짓고 다 완성이 됐을 때쯤 또 다른 지역 이제 3호 학교를 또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또 네팔 홍보대사가 또 돼서 더 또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제가 1호 때는 혼자 했는데 아가방에서도 기부를 하겠다고. 저는 지금 아가방 옷 입고 있어요.
아, 이게.
네. 아가방에서 협찬받습니다. 매직공조 시스템에서도 왔다고 여러 사장님들이 같이 돕겠다고 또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더 큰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이제 새벽 5시 한 반 정도 되는데 비행기 타고 가서 포카라로 이동을 해가지고 그곳에서 이제 2호 학교 질 부지를 이제 찾는 거죠. 이제 오늘은 어떻게 보면 답사인 거죠.
짐 되게 간단하시네요. 가방 하나 그냥.
예?
짐이 되게 간단하세요.
오늘은 이번에는 한 4일 정도밖에 안 되니까 짐 붙이고 빼는 것도 귀찮아서 이것도 안 갖고 오려다가 말았어요. 굳이 뭐 하도 땅바닥에서 자다 보니까 약간 공항이라기보다는
터미널 느낌이네요.
그치.
터미널. 예.
버스 터미널 같은.
उपकरणहरू प्रयोग नगर्नुहोला। सम्पूर्ण उडान अवधिभर मोबाइल फोनको स्विच बन्द गरिदिनु हुन अथवा फ्लाइट मोडमा राखिदिन हुनको साथै धुम्रपान पनि निषेध गरिएको जानकारी।
저 포카라까지 차로 6시간, 비행기로 30분이래요. 예. 공항 뒷산이. 소사님 공항 뒷산이죠.
예.
예, 그쵸.
이제 우리 차 타고 어디 안나푸르나까지 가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차 타고요?
예.
금방 가죠.
예.
예. 거기서 아침 먹는 거죠.
<laughs> 예.
아, 안나푸르나에서 아침 먹고, 그럼 점심은 에베레스트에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마차푸차레에서 이제 생선꼬리 산이니까 생선 먹는다고 되죠.
아, 네네. 아, 이거 보시는 분들 진짜 욕 많이 하겠다, 진짜. 저 막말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안나푸르나 무슨 뜻인지 아시죠? 안나가 곡식이고 푸르나가 아주 풍요한 뜻이고 곡식으로 풍요하다, 풍요롭다.
예. 아. 아. 아.
그러기 위해서 안나푸르나라고 지금 이름이 지어지고, 마차푸차레가 마차는 생선이잖아요.
아. 아.
푸차레가 꼭 꼬리, 꼬리. 그 생선 꼬리산.
아. 아.
지금 보면 그런 모양이 보인다고.
아, 생선.
예, 예, 예.
그러면 낭가파르바스는요?
예?
낭가파르바스 여기 아닌가?
난가 파르바트는 난가라는 것이 옷이 없는 것이 뜻이고, 파르바트는 히말라야산.
아, 네.
그러면 히말라야산 그 나무 하나도 없다는 얘기죠.
아, 옷 벗은 산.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이게 뜻이 있구나.
그런 정답이잖아요. 나 히말라야 어디 나무 있어요?
예, 예, 없죠.
예, 예.
예, 예. 여기 뾰족하네. 생선꼬리 닮았다.
길이 그냥 아주 정말 그냥 아주 길이 그냥 아주.
길에 소질이 아니.
저기 앞에 보이는 게 안나푸르나 지금 보이죠?
와, 저기.
이쪽에 앞에. 예, 안나푸르나 이게.
아, 저기 안나푸르나.
그거 안나푸르나.
구름 아니에요, 구름?
아니요, 그거 안나푸르나 산.
산이래요? 구름이 아니라.
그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요?
सबभन्दा अहिले आएकोमा सबभन्दा कोरियाको अनि किमङम्यान
우리 시장님 계십니다.
सञ्चालक समितिको अध्यक्ष।
ठुलो मान्छेलाई गराउनु पर्यो क्या, म त घरको मान्छे भयो नि।
घरकै मान्छे हो।
उहाँलाई दिनुहोस्, उहाँको वरिष्ठ कलाकार हुनुहुन्छ कोरियाको। नमस्ते।
नमस्ते। नमस्ते। ए नमस्ते।
कलाकार
उहाँ वरिष्ठ कमेडियन कलाकार हुन्छ कोरियाको।
नमस्ते।
छात्रा 125 र छात्र 136।
오늘 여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제 통역을 해주셨는데 여기 이제 학교에 대한 어떤 아쉬운 점, 문제점들 뭐 이런 걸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는 학교를 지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학교를 짓고 나서 이제 계속 우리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 계속 그 돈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걸 이제 네팔 문화원 통해서 계속 좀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지어줘야 될 학교가 네, 초등학교.
학교는 초등학교. 초등학교.
아.
건물이 없어서
네네. 지금 초등학교를 가는 거죠.
예, 예.
학교 그 지어줄 자리를 가는 거죠.
예, 예. 예,
예. 어디 부지가 어디예요?
여기 여기.
아, sorry.
गाडी हेर्नु न, गाडी घरै थियो यहाँ, घर धनसार थियो।
옛날 할아버지가 살고 있는 땅이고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금 여기 안 계시고 그 땅 학교한테 지원 다 해줬어요.
예. 아.
집이 있는 땅이었어요.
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여기서 이사 갔는데 여기는 원래 집 있고 여기 소도 키웠고 이렇게 지금 부지 자기 부지인데 아주 튼튼하게 만들어놨어요.
예, 아, 네, 네. 약간 그 계단형으로 만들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학교를 만들어서 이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뭐 근처에 있는 마을들이 다 여기 모으니까 머리석을 만들어.
예. 예. 그러면 이제 몇 명 정도가 공부할 수 있는 학교를 지어야 돼요?
50जना. 한 50명.
아, 50명?
예, 예.
예.
공부도 하고 도서실에 가서 독서도 할 수 있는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아, 근데 1호 학교 그 지었을 때 그때 도서관에 이제 책을 기부를 해주고 도서관 세팅을 해준 사람이 한국에 있는 또 유명한 배우예요.
그래서 예, 예.
그 배우가 도서관을 또 해줄 거예요. 여기 와서.
जस्तै हाम्रो लाइब्रेरीमा जायो
예, 예.
यो ठाउँ भनेको यो वरिपरिका सबै मान्छेहरू पढ्ने ठाउँ हो क्या।
그러니까 뭐 정진아 얘기를 했기 때문에 네가 올 수밖에 없다.
हो, अरू यस्तो सानो गइभ्यायो यो मात्रै बाँकी।
지난번에 만났잖아.
यो मात्रै बाँकी छ अब।
네가 책 해준다고. 그래서 말씀드린 거야. 근데 얘기했으니까 학교 완성되면은 그때 같이 와서 그때 손도장 찍은 것처럼 여기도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손도장 찍고 약속했다. 어쩔 수 없어.
그리고
너 지난번에 나한테 얘기했잖아. 끝. <laughs> 그 저희 돌아가는 대로 바로 공사 들어갈 수 있게 하겠습니다.
हामी एकदम
한국은 뭐든지 빨리빨리.
कोरियामा जे हुन्छ नि छिटो छिटो गर्नुपर्छ। यो धेरै धेरै औपचारिक प्रोग्राम गरे पनि ठिक हुँदैन अरे। एकदम काम, पहिलो काम
지금 환경은 1호 학교보다 되게 그나마 좀 좋은 장소예요.
음, 그죠.
सिक्दैन।
그래갖고 접근성도 사실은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지금 그나마 좀 가까운 데를 찾은 건데, 중요한 건 진짜 예전에 마다가스카르도 봤는데 벨기에에서 지어줬더라고요, 그 학교를.
음,
근데 동네에서 운영 자체를 못하니까 그걸 창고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지속적인 어떤 지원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얼마씩만 해주면 이게 몇십 명이 여기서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학교가.
आमा छैन है। नमस्ते। इङ्ग्लिस बोलेको हो कि चाइनिज बोलेको होइन?
हामीले सुरु गामले सुरु गरेको भएर त्यही भएर नफ्याँकेको।
우리 제일 처음에 지우는 건물이라서 그렇게 저거 그냥 그대로 있고
예.
गाउँकोले पैसा जम्मा अरे।
애들 공부하지는 않아요 여기는.
예, 예.
왜냐하면 위험해서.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위험해서 그냥 빈 공간으로 놔둔대요. 위험해가지고 이제 무너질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건 못 쓰는 거니까 이걸 다시 철거를 하고 다시 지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다 부서졌어.
여기는 지금 공부를 할 수가 없대요. 무너지니까. 위험하니까. 네.
다 부서지고.
다 부서져서 지금 여기는 그냥 빈 턴 거예요. 빈 공간이에요.
जसन पो रहेछ त।
봐요, 여기 지금 다 무너지게 생겼어. 그래갖고 이거를 다시 부수고 다시 이제 제대로 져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 부수고 다시 짓고.
옛날에 일본에서 지어졌구나.
지금 일본에서 97년, 20, 25년 전에 져준 건데 낡은 거야.
그래서 위험해서. 안녕. नमस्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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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नमस्ते.
नेपाल सरकार पर्यटन बोर्डका यो हाम्रो भाग्य सबैको आशीर्वादले कोरिया टिमको उहाँले यो ठाउँको विकासका निम्ति, बालबालिकाका निम्ति र यो ठाउँको विकासका निम्ति आज हामी यहाँ जम्मा भएका छौँ।
이거를 정말 이제 약속을 이제 제대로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약속을 꼭 지킬 테니까 또 이 학교에서 또 우리 어린이들 열심히 공부해서 또 우리 총장님처럼 또 멋진 또 다른 또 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주위를 살피면서 애정을 보내겠습니다.
एकदम रमाइलो गर्छौँ।
자, 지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색깔을 되게 알록달록하게 잘 쓰는구나. 핑크다, 핑크.
정말 우리나라에서 봤던 익숙한 그런 집이 나왔습니다. 초가집, 여기도 초가집이 있어요. 저 뒤에 막사, 초가집으로, 볏집으로 이렇게 겹쳐서. 아, 물소, 물소. 물소네. 저게 물소예요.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놀랬어.
와, 닭이랑 소랑 다. 와.
네팔에서는 물소 우유가 제일 유명하니까.
물소 우유가 제일 유명해요?
예. 그리고 고기도 먹고 물소고기 먹잖아.
아, 네네네네.
물소고기. 그래서 이게 되게 키우는 거예요.
소고기는 안 먹고 물소고기는 먹고. 예.
물소고기 먹고 이 고기 먹고. 근데 모든 네팔 사람 아니고 뭐 그
예, 예.
종족에 따라서.
네팔에 있는 종족에 따라서 다르고.
어디 갔어?